네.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면은 저희 이제 앵콜곡으로 그냥 아시발꿈하고 이제 저희는 천국으로, 네, 지옥을 떠나서 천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진짜 아비규환이에요. 네. 여기는 정말 아, 어쩜 이러지? 어디 없어?
30초만 쉽시다.
네, 30초만.
네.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 거 말해.
그러니까 제가 연주는 할 수 있는데 솔로를 조금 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시발꿈을 하긴 하는데 저 대신 재흥 씨가 멋있게 솔로를 하는 걸로.
가람군 하면 그 다음에 제가 할게요. 네, 원래 솔로가 드럼하고 그 다음에 베이스 이렇게 넘어가요.
오케이. 뭐 아무나 해.
아, 저까지 한다면 이제 태양군의 스케치 있겠습니다.
이런 데서 스캣 하면은 안 돼. FF에서 스캣 하면 큰일 나. 저기 에반스 가서 스캣 해도 되는데 여기서 스캣 하면 안 돼.
<laughs> 아, 맞아요. 웃기고 있네.
천년 동안 돌 살아도 안 돼. 고싱 가자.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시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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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라고. 이상한 기분이 들어. 왜 내가 여기 있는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엄마에게 난 손잡아줘. 널 위해 찾아줄 테니 망설이지 마요. 어디 한번 나가볼까? 아, 제발.
이상한 기분이 들어. 왜 네가 여기 있는지. 사람들이 너를 보고 엄마에게 난 손잡아줘. 주머니에서 있을 테니 망설이지 마요. 어디 한번 나가볼까?
아, 줄이 끊어졌네.
네, 줄이 끊어졌지만 솔로 가겠습니다.
반신상이네요, 거의.
어디 한번 나가볼까?
자, 여러분 진짜 여러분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 근데 스케치 여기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뭘 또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데. 1, 2, 3, 4. 어떻게 이거. 이건 아무도 못해요.
어디 한번 나가볼까?
그럼 진짜 마지막이에요. 눈 뒤집히지 마시고 아 하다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마지막으로 한번 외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